여러분, 짜잔. 이게 뭐죠? 택배가 왔어요. Basic Grammar in You. 뭐 뒤에 뭐라고 읽어 이거? 뭐라고 읽어 이거? 어?
IN.
이 책을 샀어요. 왜? 왜 샀냐? 왜 샀어요? 이거 책을 왜 샀을까?
영어 공부요.
영어 공부.
아,
아, 영어 공부를 해야 돼요. 영어 잘하시나요? 영어 잘하시나요?
별 표정이 <laughs> 다 1이네요.
자, 대학교 나왔나요?
No.
대학교?
안 나왔어요.
고졸입니다. 나는 너 인문계야?
네.
너 인문계야?
인문계죠.
저는 실업계예요. 실업계. 인문계면 영어 왜 못해?
더 안 하지 않아요?
어? 아니,
아니, 하긴 하는데 안 들리더라고.
응. 근데 <laughs> 저희는 영어 공부하는 채널을 만들기로 했어요. 누가 제일 영어를 잘할 것인가.
화장실 가야겠네.
<laughs> 왜 도망가죠? 지금? 어? 왜 지금? 여보세요.
진짜.
이거 왜 지금? 아니 이렇게 편하게 유튜브 하는 사람이 어딨어? 어?
진짜 왜 저래?
지금?
진짜 짜증나게.
아니 지금 이게 지금 무슨 경우죠 이게 지금? 예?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죠? <laughs> 아 진짜.
그거 내가 제일 잘할 수도 있어.
제가 제일 잘하지 않을까요?
어?
More manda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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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무적인.
Mandatory.
<laughs> Mandatory 무슨 뜻이에요?
Mandatory. Mandatory.
남자들은 의무적으로
어?
Men들은 다 똘똘이를 의무적으로 가지고 있죠. Man, 다, 또리. Mandatory. 의무적인. 감사합니다.
똘똘이를 가지고 있죠?
Mandatory.
Mandatory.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무슨 꼴이야 이게 지금 누워가지고 둘 다.
우리 쉬는 중이야.
무슨 방법이 있을까 영어를 잘하려면?
외국인 남자친구 사귀기.
어.
지금 이 몰골로? 주변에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조튜브라고?
아니요, 뉴요커라서 힘을 좀 사야 돼요. 잠깐만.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영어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자기 믿고 딱 이거 6개월만 하래요. 이거 한 6개월만 하면 진짜 영어 트인다고. 근데 제가 영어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How are you doing?
알, 어? 뭐라고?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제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알파벳 B랑 D랑 헷갈리고 P랑 Q랑 헷갈리는 정도거든요.
어떡하죠?
어?
읽지도 못하고.
어? 야, 너는 어느 정도 수준이야?
저
어.
인사랑 그런 건 가능한 정도?
로미는?
저 알아듣긴 들어요. 어느 정도.
알아듣는다고?
네.
어떻게?
들려요.
저희 순전히 뻥이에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저 <laughs> 헛소리야 지금.
진짜 들려요.
어?
들리는데?
어떻게 들려 그게? 로미는 어느 정도 수준이죠?
I can do it. 이 정도 수준이야.
I can do it.
못하는 수준이죠. 네.
난 할 수 있어.
Hello, I can do it.
네.
English.
I'm Korean sexy girl.
I don't English.
야, 그 처참하다 진짜. <laughs> 처참해 진짜.
I don't know. Don't know.
I have
Don't worry. Don't worry.
big heart.
그래서 지금 이거 하기로 했어요.
맛있다.
이 뭐냐? Basic Grammar in 이거 뭐라고 했는지 뭐 스펠링이 뭐로 해놨어. 아무튼 조튜브 믿고 USE네. USE를 뭐라고 읽어?
USA.
USA요?
USA.
USA, USA라고.
Grammar in USA.
응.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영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진짜 못하네.
자음 모음.
어떻게 USA를 못 읽어?
제가 양킹님 채널을 봤는데 거기에서 제가 영어 못하는 여자분을 봤거든요. 근데 3년 만에 출연했는데 진짜 너무 잘하더라고. 깜짝 놀랐어. 그게. 왜냐면 그거 볼 때 저도 그 여자분 수준이었거든요. 그거 3년 전에 그 영상 볼 때도 아, 나도 영어 공부해야겠다 해가지고 봐서 그 여자분의 영어를 봤는데 저는 그냥 허송세월을 보냈고 그 여자분은 되게 노력을 많이 해서 제가 며칠 전에 영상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와, 이 정도, 와, 대박이다 진짜.
나도 보여줘.
보여줄게. 너 깜짝 놀랄걸? 근데 3년 뒤에 나도 그 정도 했으면 소원이 없겠다 진짜.
제가 알기론 여기가 굉장히 지금 깨끗한 상태. <laughs> 붓는 대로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백지 같은 상태라고 떠서 단종이죠, 그러니까.
나지 나. 내가 했어야 저런 건.
약간.
Do you like your job? Do you like your job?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직도 뭐 문법 뭐 이런 거 엄청 틀리고 그리고 사실 실용적 단어 뭐 이런 거 위주로 쓰지만 어쨌든 어떤 외국인을 무작위로 그냥 만나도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Yes, I'm hairdresser. I'm 말이 안 나와.